안녕하세요, 짤토리입니다. 자, 영수가 지금 알파남 놀이를 하고 있죠. 지금 결국은 순자까지 건드리고 말았는데 상황적으로 봤을 때 순자를 건드릴 타이밍이 아니었거든요. 지금 옥순한테 직진을 하고 옥순한테 어, 올인을 해도 지금 될까 말까 한 상황인데 어, 순자한테 어장을 치려다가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영수가 왜 갑자기 순자한테 어장을 쳤을까? 물론 본인의 스타일이 glamorous한 뭐 그런 스타일이라고 했고, 그리고 순자한테 관심이 아예 없는 거는 아니었어요. 순자한테 관심이 있기는 있었지만은 그래도 옥순에 대한 마음의 크기가 워낙 컸기 때문에 현재는 옥순한테만 집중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순자한테 호감을 보이고 어장을 치려고 했다? 자, 이 모든 거는 첫 번째로는 영수의 잘못이 가장 크고, 두 번째로는 결국은 옥순 때문이다. 자, 옥순이 일 대일 데이트를 할 때, 그리고 광수하고 있을 때, 물론 광수하고 있을 때도 뭐 행동이나 뭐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누가 봐도 영수한테 관심이 있는, 광수한테는 아예 관심조차 없는 어, 그런 것들로 보였지만은 대놓고 영수가 더 좋다, 광수는 좀 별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지는 않았어요. 물론 티는 다 났지만은. 자, 그리고 영수하고 일 대일로 대화를 할 때, 일 대일로 데이트를 할 때만 그 본인의 마음에 대해서, 그러니까 영수에 대한 마음이 더 크다, 영수하고 있을 때가 더 재밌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뭔가 좀 음흉스럽죠. 다른 사람들하고 있을 때는 영수에 대해서 막 그렇게 좋다는 표현을 하지도 않고 애매모호하게 그렇게 돌려서 말을 하고, 결국은 이 사건의 발단도 어, 옥순이 사람들 앞에서 영수에 대한 마음을 어, 표현을 할 때 굉장히 애매모호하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아직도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영수가 거기에 대해서 삐진 겁니다. 지금 그 사람들끼리 하는 대화가 자기의 마음을 공개하는, 진실 게임 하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그래서 다들 누구랑 데이트할 때 기분이 좋았다, 마음이 어땠다, 어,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있는 데서 내 마음을 얘기를 하고 있는 분위기인데 이게 그렇게 뭐 썩 좋아 보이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마음이 크다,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아, 이 사람은 좀 별로다, 재미가 없었다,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들었을 때는 기분이 나쁠 만한 그런 대화들이 주를 이뤘고, 그래서 쓸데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다. 어, 눈치도 없고 다들 센스도 없고 결정적으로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많이 부족한 그런 대화였들이었다고 보여져요. 드디어 옥순이 얘기를 하죠. 자기는 어제하고 비교하면은 오늘 너무 재미있었다고. 왜냐, 그 전날에는 광수하고 데이트를 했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광수하고 영수, 본인이 호감을 가지고 있는 영수랑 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이 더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뭐 그 이유에 대해서는 따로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약간 어, 영수하고 광수하고 우열을 가리기 힘들다, 어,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오 대 오는 아닌데 뭐 오 점 오 대 사 점 오 그러면서 이제 영수의 얼굴을 많이 쳐다보죠. 그러니까 옥순은 저런 상황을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 이거 농담이야 라는 거를 영수가 스스로 알아줬으면 하는 그런 분위기도 조금은 있었던 것 같은데 영수가 그것까지 눈치를 채기는 힘들었다고 봅니다. 영수가 삐지거든요. 그 말을 듣자마자. 그러면서 오 점 오 대 사 점 오 맞아요? 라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은 글쎄요, 그거는 인터뷰 때 생각해보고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분위기가 좀 묘하죠. 옥순은 약간 즐기는 듯한 분위기, 장난치는 듯한 분위기가 좀 섞여 있었고, 영수 같은 경우는 많이 삐져 있었어요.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는 건데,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다 눈치를 챕니다. 거기에 대해서. 순자가 물어보거든요. 둘이 뭐 하냐고, 여기서 밀당하냐고. 순자도 알고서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영수를 또 마음에 두고 있는 정숙은 그 모습을 보고 씁쓸해하고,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옥순이 그런 얘기를 해요. 광수하고 영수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 그러니까 또이또이다. 뭐 말 그대로 오 점 오 대 사 점 오다 라는 거에 대해서 못을 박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영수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본인이 그동안 느꼈던 거하고 지금 옥순이 얘기하는 거 들어봤을 때 이게 뭔가 맞지 않거든요. 본인이 생각을 해도 분명히 영수가 느꼈을 때도 옥순이 나에 대해서만 터치를 하고 스킨십하고 나만 바라보고 뭐 그렇게 했기 때문에 당연히 나에 대한 마음이 훨씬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옥순이 갑자기 저렇게 사람들 앞에서 광수하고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 또이또이다 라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뭐 혼란스러웠을 거라고는 생각이 됩니다. 기분도 나빴을 거고 약간 가지고 논다라는 느낌을 받았을 거예요. 어, 얘 좀 봐라. 그냥 날 가지고 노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당연히 그런 감정을 느꼈을 거고 당연히 기분이 나쁜 거죠. 그러니까 인터뷰에서도 영수가 얘기를 하거든요. 뭔가 뉘앙스가 바뀐 것 같다고. 카페에서 있을 때는 분명히 옥순이 내가 더 좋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 와서는 비슷하다고 말을 하니까 이게 뭐지라는 생각도 들었을 거고, 그래서 영수 입장에서는 충분히 헷갈릴만 했고 오해할 만했고 혼란스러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하죠. 이제 외적인 거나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을 해서 봤을 때는 옥순이 좋은 거 맞는데 자기는 자기를 헷갈리게 만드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다. 세상에 자기를 헷갈리게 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순자 얘기를 합니다. 순자는 자기를 헷갈리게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순자는 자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호감의 표현을 해왔고 그 마음이 변치 않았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순자도 본인의 스타일이 아닌 거는 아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하지만은 옥순보다는 좀 덜하다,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자, 그리고 그렇게 분위기가 조금 싸해진 가운데 영수가 순자를 데리고 나가서 대화를 합니다. 자, 근데 저렇게 데리고 나간 것 자체가 굉장히 의도가 불순하다고 보여지죠. 본인이 진짜로 뭐 삼십 퍼센트가 됐든 사십 퍼센트가 됐든 뭐 그 호감의 크기는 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중요한 거는 내가 진짜로 순자를 알아보기 위해서, 내 호감도는 옥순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긴 하지만 진짜 순수한 마음에 알아보고 대화 좀 하고 싶어서 순자를 데리고 나간 거면은 어, 비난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죠. 아무리 호감도가 옥순보다 떨어지지만 내가 그래도 관심 있는 여자니까 대화는 충분히 해볼 수 있고 알아볼 수 있고. 그런데 영수는 목적 자체가 굉장히 불순하다라는 거예요. 옥순이 한 얘기에 삐져서 기분 나빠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옥순에 대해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순자를 데리고 나간 겁니다. 본인을 좋아하고 있는 순자의 마음을 이용해 먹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수가 뭐라고 하냐면은 순자님이 나에 대해서 생각이 있다고 했는데 그 자기에 대한 생각이 아직도 유효하냐, 아직도 자기를 좋아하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기서부터 이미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고 봐요. 저 얘기를 하기 전에 본인이 왜 순자를 불렀는지, 순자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고 있는 어, 그 정도의 수준, 그리고 자기의 목적을 명확하게 얘기를 했어야 됩니다. 내가 아직도 조금은 헷갈린다. 순자님을 알아보고 싶다. 뭐 이렇게 본인의 마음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순자의 마음을 물어보든지 말든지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저렇게 시작부터 순자의 마음을 물어봤다라는 거는 순자의 마음의 정도에 따라서 본인의 행동이 달라지겠다라는 거죠. 순자도 그거를 느꼈을 겁니다. 그 영수의 질문을 듣자마자 어, 얘 좀 봐라. 나를 가지고 놀려고 하네. 간 좀 보려고 하네. 이런 거를 느꼈을 거고, 어쨌든 좀 받아줘요. 어, 그 마음이 유효하다고. 영수가 더 알아볼 사람 없냐고 물어보니까 자기는 혹시 선택할 사람이 있다면은 자기는 변함없이 영수를 선택을 할 거다. 한결같은 마음을 표현을 해줍니다. 순자는 영수님이 워낙 옥순을 좋아하니까 그래서 내가 좀 빠져줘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그리고 영수는 순자에 대해서 고맙다라는 표현을 하죠. 어쨌든 자기한테 마음을 표현해준 그 용기에 대해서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을 한다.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면서 영수가 왜 옥순을 자기의 일 순위로 선택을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저는 저게 치명적인 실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어설픈 거짓말을 하려고 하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죠. 옥순이 일 순위인 이유, 거리라고 얘기를 해요. 거리. 순자가 어? 그래요? 라고 되묻잖아요. 제가 들어도 말 같지 않은 소리인데 순자가 들었을 때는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요. 그런 되도 않는 소리를 하면서 옥순이 일 등이라고 하니까 차라리 뭐 더 이쁘게 보여서 성격이 좋아 보여서, 물론 그렇지 않을 것 같지만 어쨌든 납득할 만한 이유를 대야 되는데 뭐 거리 때문에 일 등이다? 아유, 말도 안 되죠. 외모도 마음에 드는 건 맞지만 가장 중요했던 건 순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뭐 순자님보다 훨씬 이뻐 이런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좀 마음에 있었다. 그래서 순자가 그렇게 한번 가정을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서울이었고 옥순님이 다른 지역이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과연 내가 일 등이었을까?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영수는 아니라고, 만약 그랬으면 자기는 순자를 선택을 했을 거라고. 장거리를 안 해봤으니까 막연한 두려움이 있다. 그리고 순자님은 어, 자기를 헷갈리게 하지 않았다. 한결같은 마음이었다. 그런데 옥순은 나를 엄밀히 말하자면은 선택한 적이 없다. 첫인상 선택도 안 했고 첫 데이트도 안 했고. 뭐 따지고 보면 맞는 말이긴 한데 저게 순자한테 할 얘기는 아니거든요. 결국은 꿩 대신 닭의 느낌.
그래서 순자가 이제 결정적인 질문을 합니다. 자, 옥순하고 데이트를 하고 왔는데, 자, 그러면 지금은 나랑 옥순이랑 몇 대 몇이냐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똑같이 얘기를 합니다. 칠 대 삼이라고. 아유, 아니 뭐 저러면서 무슨 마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칠 대 삼이면은 마음이 없다라고 봐도 되는 겁니다. 차라리 옥순처럼 똑같이 거짓말을 하던가 사 점 오 대 오 점 오다. 눈에 뻔히 보이는 거짓말이지만 그래도 거짓말이라도 해야 내가 속는 척이라도 하지. 그렇게 대놓고 칠 대 삼이라고 하는데 어떤 여자가 아, 내가 삼이었어요? 아, 삼이라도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냐고요. 본인이 알파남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알파남이고 너무나 매력적인 남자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삼으로 둔 것만으로도 너는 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 어, 이런 느낌들. 개코 같은 소리죠. 이제 순자가 그 얘기를 듣자마자 아이고 의미 없다. 어, 숙소 들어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마음이 없다라는 거하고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대놓고 거짓말을 할 배짱도 없는 겁니다. 뭐 사 점 구 대 오 점 일이라고 하던가. 그래서 순자가 얘기를 해요. 내가 이순위인 건 알겠지만은 만약에 내가 다른 사람하고 데이트를 하고 싶다, 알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다면은 칠 대 삼이라는 얘기는 안 했을 거다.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영수는 알면서도 저런 얘기를 한 게 아닐까. 본인이 알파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본인이 인기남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가볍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순자를. 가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나를 좋아하는 여자에 대해서 좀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쉽게 생각하는 남자들이 은근히 많이 있어요. 나를 좋아하면은 이 정도는 네가 충분히 이해해줘야 돼. 이해해줘야 돼. 너는 이 정도는 감수해야 돼. 어, 이런 것들을 은근히 강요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한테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옥순님한테 집중하셔라. 그러니까 영수가 뭐 마려운 것 마냥 안절부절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계속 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뭔가 아차 하는 생각도 들었을 거고, 본인이 말실수했다라는 것도 느꼈을 거고, 본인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이대로 들어가기 아쉬우니까 저런 행동이 나왔던 거라고 보여집니다. 본인이 생각이 잘 정리가 안 된다면서 변명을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리해야 되지 않냐고, 이제 벌써 사 일차인데. 그리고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뭐 기회인지 확인 사살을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순자가 그렇게 물어봐요. 휴대권, 슈퍼데이트권을 영수님이 땄다. 만약에 그랬다면은 그 슈퍼데이트권을 누구한테 쓸 거냐. 그러니까 대답을 못합니다. 영수가. 참 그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여자를 잘 꼬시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운 좋게 이번 기수 여자들이 영수한테 마음을 가진 것 뿐이지 저기서 뭐 고민할 게 뭐가 있어요. 본인이 진짜 나쁜 마음이지만 순자한테 순자하고 데이트를 해보겠다 라고 생각을 했으면은 나는 당연히 그 슈퍼데이트권을 순자님한테 쓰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죠. 그런데 대답을 못한다라는 거는 결국은 그 휴대권을 따더라도 옥순한테 쓰겠다라는 거고, 순자 입장에서는 뭐 더 볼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불러서 얘기를 한 게 굉장히 기분 나쁘다라는 거죠. 순자 입장에서는.
뭐 거짓말이라도 하면서 나를 살살살 꼬시던가 해야 되는데 거짓말도 안 해. 대놓고 나한테 관심이 없다는 표현을 하면서 내가 자기를 뽑아주기를 바래. 얼마나 욕심이 많아요. 이기적이고 뻔뻔하고. 순자가 굉장히 영리하게 잘 대처를 했다고 봅니다. 명확하게 사실관계를 확인하면서 본인의 마음을 얘기를 해준 거죠. 자기를 좋아한다고 해서, 자기한테 마음이 있는 여자라고 해서 대충 저렇게 아 알아서 해, 올 테면 와, 이렇게 하면은 본인이 진짜로 슈퍼 알파남이 아닌 이상은 그렇게 올 여자가 없다라는 거 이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우연히 얻은 인기가 마치 내 진짜 인기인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되면은 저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공을 엄청 들여서 상대방을 속여가면서 그렇게 해도 모자를 반해. 나쁘게 생각을 하자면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는 본인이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고, 결국은 이제 현실 직시를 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거만했다. 교만하고 거만했다. 순자를 굉장히 쉽게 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 문제는 뭐 순자라든지 뭐 정숙이라든지 다른 여자 출연자들하고 대화를 하고 뭔가를 해서 해결할 문제가 아니고 옥순하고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옥순이 뻔히 자기를 진실되게 대하지 않고 장난치듯 대하고 있고 나를 자꾸 헷갈리게 일부러 하고 있고, 그러면은 그 승부수를 옥순한테 띄어야 되는 거지 엄하게 순자나 정숙이나 이런 여자 출연자들한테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순자의 이번에 영수를 거절한 거 굉장히 통쾌했고, 아, 저 매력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순자의 매력. 그리고 영수나 옥순이나 서로 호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저렇게 다른 이성한테 어장치고 장난질하고 결국은 이제 벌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옥순도 이제는 머지않았다. 곧 응징을 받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옥순하고의 관계를 어떻게 정리를 할 것인지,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갈 것인지 그 모습을 어, 좀 지켜보는 게 좀 관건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